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전 돼지파워티비의 돼지파워고, 자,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는 바로 뭐지? 아, 엔더 드래곤입니다. 자, 바로 등급표 보고 오시죠. 첫 번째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자, 엔더 드래곤은 확실히 크죠? 어, 근데 쿵푸맨한테 공격을 당해버리는데? 흉 하위에서 중위 예상합니다. 어, 근데 정신 못 차리게 지금 연속 공격으로 계속 못 일어나게 하고 있었어요. 아, 지금 계속 못 일어나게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시간초가 안 가는 캐릭터네요. 자, 아무튼 엔더 드래곤 승. 두 번째 라운드. 아, 역시 엔더 드래곤이 지금 공중에서 그냥 못 일어나게 그냥, 예, 공격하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고만 있는데, 엔더 드래곤. 맞고만 있었던 게 아니죠? 아, 그냥 공중에서 끝나버린 공중샷. 자, 바로 다음 라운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레, 네로입니다. 자, 네로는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아, 먼저 선방 날려버리는 네로였지만, 음, 그딴 거 없어. 바로 공중에서 갈겨버릴 줄 알았으나 지금 네로도 은근 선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공중에서 방금 전처럼 좀 해야 되는데 네로가 빨리 일어납니다. 좀 늦게 일어나야지 또 굴릴 수가 있는데 위에서. 아, 피가 지금 확실히 차이 나는데 엔더 드래곤이 확실히 피통이 좀 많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네로가, 어, 안 죽네요. 네로. 아, 결국엔 케이오. 자, 바로 두 번째 라운드 갑니다. 자, 선방은 지금 뭐야, 네로가 가져갔던 것 같은데, 아, 엔더 드래곤이 맞고 있습니다. 근데 네로가 은근 선방을 하고 있는데 엔더 드래곤이 좀 피통이 많아서 많이 때려도 딱히 못 느껴지죠, 많이 때리는 거를. 아, 엔더 드래곤 빨리 공격을 해야죠. 네로한테 맞고만 있으면 안됩니다.
그래서 공중에서 공중에서 공중샷 해. 아, 결국에는 케이오. 자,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는 헐크입니다. 어, 헐크 그냥 바로 기절 상태. 바로 기절 상태. 헐, 헐크 좀 기절 상태가 있어가지고, 예, 빨리 죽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이러면은 안 되거든요. 어, 근데 헐크도 은근 때리고 있지만 헐크 계속 기절 상태에 있으면서 계속 막고 있습니다. 아이고, 결국에는 케이오. 자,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운드네요. 자, 갑니다. 오, 별로 안 달았습니다. 많이 다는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달았죠? 아이고, 아, 헐크가 지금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 헐크도 은근 데미지 많이 넣었습니다. 아이고, 사망. 다음 상대는 십이 피입니다. 아니, 하마바퀴 십이 피입니다. 아, 지금 연속 공격으로 계속 딜 넣었는데 각성합니다. 아, 근데 바로 그냥 공중샷. 하마바퀴가 지금 피가 차기 때문에 빨리 때려야 됩니다. 빨리 때려야지요. 좀 늦게 끝날 것 같은데 빨리 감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스킵 해보겠습니다. 스킵. 오, 지금 엔더드래곤 이겼습니다. 지금 뒤늦게 봤는데.
자, 이것도 한번 스킵 해보겠습니다. 케이오 됐습니다. 자, 바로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 워머신입니다. 엔더 드래곤 잡기 딱 좋은 캐릭터죠. 오, 뭐 한 거죠? 아, 확실히 머신건, 지금 뭐야, 바주카포로 계속 어깨에서 뭐가 쫙 나가죠? 아무튼 연속 공격으로 이렇게 때려주다가 엔더 드래곤한테 좀 반격당했는데 좀이 아니라 많이 당했습니다. 어, 뭐 하는 거죠? 아, 그냥 바로 떨궈버리고. 뭐, 하늘이라서 안 보이는데? 아, 바로, 아, 내려가는 줄 알았지만 올라가 버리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이것도 그냥 바로 스킵 해버리겠습니다. 오, 지금 엔더 드래곤이 졌습니다. 워머신한테. 아, 역시 여기까지인가요? 다음 라운드 투입니다. 자, 한번 중계해보겠습니다. 신명나게 그러면. 아, 지금, 예, 어, 엔더 드래곤이 피가 좀 더 많이 늘었습니다. 아, 바로 반격해버리는 뭐, 엔더 드래곤. 자, 방금처럼 워머신 좀 얍삽했어요. 근데 방금 전에. 자, 하늘 날아가지고 못 오는데. 아, 근데 엔더 드래곤이 데미지 더 많이 넣었습니다. 이거 위험하죠? 어, 들어갑니다. 와, 이거 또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지금 하늘 위에서 공격을 해버리는 워머신. 아니, 뭐 이거 뭐 하자는 겁니까? 어, 내려왔습니다. 어, 바로 올라가 버리고. 음, 페이크다. 아이고, 이거 뭐, 아이고, 뭐 이거 뭐 안 끝나는데? 아, 이거 지금 어, 엔드로 맞습니다. 자, 이거 맞아요? 안 맞았네. 아, 워머신 패배. 자, 일 대일 상황이거든요. 이거 좀 열심히 하세요. 예. 자, 라운드 쓰리 마지막 라운드 갑니다. 아, 엔더 드래곤 먼저 선방, 선방 내려, 날렸습니다. 어, 근데 워머신 공격 들어갑니다. 아, 바로 반격 들어갑니다. 어, 바로 반격에 반격 들어갑니다. 오, 머신건. 아, 바로 반격에 반격에 반격. 아이고, 이거 뭐.
아, 지금 막상막한데, 아, 지금 워머신 좀 더 달았습니다. 에이치피. 자, 아, 여기서 기관포. 자, 켰습니다. 와, 이거 막상막하죠? 하늘에서 얍삽이 하고 있고. 아, 내려오면 내가 좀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막상막하. 아, 바로 불리하니까 바로 올라가 버리는. 아, 이거 엔더 드래곤이 지고 있는 상황. 워머신 내려와야지 좀 제대로 된 대결이 가능한데요. 아, 이거 엔더 드래곤이, 아이고, 결국에는 엔더 드래곤 패배. 자, 패배했습니다, 엔더 드래곤. 자, 아무튼 엔더 드래곤은 이제 경험치가 됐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아직도 돼지파워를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런 재미있는 돼지파워를 구독을 안 하다니. 자, 우리는 이제 구독을 하고요. 제 추천 동영상을 다 봅시다.